림쌤의 아더스쿨.
구독 한번 눌러줍시오. <laughs> 아이고 어떡해. 안녕하세요 친구들, 림쌤이에요. 자, 이게 뭘까요? 구멍난 양말이지요. 그동안 구멍난 양말 많이 버리셨죠? 이제부터는 이 구멍난 양말 버리지 않아도 됩니다. 짜잔! 왜냐하면 이렇게 귀여운 양말 인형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귀여운 양말 인형 림쌤과 한번 만들러 가볼까요? 출발! 자, 양말의 위치를 바꿔줄게요. 자, 양말을 이렇게 신듯이 발등 부분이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을 바꿔주세요. 뒤꿈치가 뒤로 가겠죠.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윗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먼저 색연필로 같은 위치에 체크를 해주고 가위로 이 부분을 오려줄 거예요. 구멍이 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부터 이제 가위질을 해도 되는데 이 양말은 뒤꿈치가 <laughs> 이렇게 <laughs> 구멍이 났어요. 이쪽 부분에 조금 가위질을 잘라서 가위로 조심조심 오려줄게요. 자, 그럼 양말이 우와 이렇게 벌어졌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펼쳐놓고 이 부분에 펠트지나 부직포를 덧붙여 줄 거예요. 자, 림쌤은 이 빨간색 펠트지를 준비를 했는데 어, 림쌤이 동네 문방구에 갔더니 요만한 펠트지를 한 장에 구백 원 정도 팔더라고요. 색상은 다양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 여러 가지 색상을 선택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펠트지가 없다면 부직포나 아니면 또 림쌤이 색다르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펠트지를 종이 위에 대고 연필로 이렇게 양말의 모양을 스케치를 해주세요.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고 대략의 모양만 조금 크게 스케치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 모양이 이렇게 스케치를 했어요. 위로 오려볼게요. 자, 여기 양말의 윗부분이 맞나 한번 대볼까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펠트지가 없다면 다른 방법으로 다른 쪽 양말을 오려서 붙여주면 돼요. 자, 림쌤은 이렇게 잘라놓은 펠트지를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줄 건데요. 글루건이 없다면 목공풀 어, 또는 어, 간단한 바느질을 이용해서 어, 고정을 해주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림쌤이 여러 가지 다 해봤는데 떨어지지 않고 제일 고정이 좋았던 건 글루건이었어요. 자, 글루건을 이 부분에 조심조심. 글루건은 어, 생각보다 되게 빨리 굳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글루건 굉장히 뜨겁죠? 조심조심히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잘 고정이 되었어요. 약간 맞지 않은 부분은 가위로 정리를 좀 해줄게요. 자, 어떤 모양이 되었을까요? 한번 림쌤이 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짠! 입은 있는데 얼굴이 없어요. 자, 이렇게 잘라놓은 펠트지로 입을 만들어 주었어요. 자, 이렇게 입을 만들었더니 여러 가지 동물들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 인형은 악어를 만들었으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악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악어는 이빨이 뾰족뾰족하죠. 그래서 림쌤은 하얀색 펠트지를 이용해서 이빨 표현을 한번 해줄 거예요. 뾰족뾰족하게. 연필로 뾰족뾰족한 이빨을 스케치를 해주세요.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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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 자, 가위로 조심조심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악어의 이빨을 뾰족뾰족하게 잘랐어요. 자, 반대쪽은 이렇게 아랫부분만 잘라주면 또 윗니도 자를 수가 있겠죠. 악어의 이빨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먼저 악어의 이빨을 붙일 곳을 이렇게 대략 정해놓고 스케치로 체크를 해주고 붙여줄게요. 글루건으로, 자, 글루건을 한 번에 붙이지 않고 나눠서 악어 이빨은 이렇게 세워서 붙여주세요. 세워서. 펠트지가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서도 잘 붙어져요. 자, 이렇게 윗니가 잘 붙었어요. 치카치카 해주고 싶네. <laughs> 그 다음에 아랫니. 자, 아랫니는 이렇게 어, 이가 서로 잘 맞을 수 있도록 이렇게 위치를 한번 정해주고 어디서부터 붙일 건지 체크를 해주면 돼요. 이 정도 붙이면 이가 잘 맞을 것 같아요. 한번 붙여볼게요. 자, 윗니 아랫니가 잘 맞을까요? 짜자자자자잔. 안녕하세요. 악어예요. 악어의 땡글땡글한 눈을 한번 그려볼게요. 매직을 이용해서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흔한 병뚜껑 버리지 마세요. 만들기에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재활용을 잘 모아놔도 아주 재밌는 만들기를 많이 많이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매직으로 악어의 눈을 그려주었어요. 자, 우리가 아까 눈알을 그려놓은 병뚜껑을 펠트지 위에 올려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그려준 다음에 가위로 오려줄 거예요. 싹둑싹둑 조심조심. 자, 오렸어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이 정도 눈꺼풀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오려주어서 두 개의 눈꺼풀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글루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악어의 눈을 만들어 보았어요. 뀨! 악어의 콧구멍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펠트지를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반원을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두 개를 겹쳐서 오리면 두 개가 나오겠죠? 펠트지도 잘 오려진답니다. 자, 두 개의 반원이 나왔고 매직을 이용해서 콧구멍을 그려주세요. 매직으로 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또 하나. 자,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제 고정을 하-, 잘 해볼까요? 콧구멍. 자, 이렇게 이 부분에 콧구멍을 잘 세워서 이렇게 콧구멍이 뿅 하니 생겼어요. 눈, 눈을 이렇게 잘 고정을 해줄게요. 요즘에 눈을 붙이면 잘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글루건으로 조심조심 눈을 잘 붙여주면 악어 완성! 짠! 이렇게 재밌는, 어, 악어를 만들어 보았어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우와, 너무 재밌어 보이죠? 자, 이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림쌤은 토끼도 만들어 보았어요. 자, 아까 이렇게 악어를 만든 것처럼 펠트지를 이용해서 입을 붙여주고 그 위에는 이렇게 토끼 모양을 꾸며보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자신이 좋아하는 동물 친구들을 이렇게 특징을 잡아서 만들면 정말 재미있는 놀이가 될 것 같아요. 부모님과 만들어보고 역할놀이도 꼭 해보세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 림쌤과 버려지는 양말로 귀여운 양말 인형을 만들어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버려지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이용해서 재미있는 만들기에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럼 림쌤은 다음 시간 더 알찬 수업으로 다시 만나요. 그때까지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